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칠리즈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 여기 이평선들 보면 마치 그물 같아요. 근데 이 그물을 찍고 올라만 가면 제대로 상승이 나올 수가 있고, 오늘 음봉 나오는 거 요 정도는 괜찮아요. 지금 61선 위로 올라와서 61선까지만 딱 내려왔으니까 일단은 흐름 더 좋아진다라 보고 우리는 대응을 잘해서 수익을 많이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은 추천 문자 안 보내드렸습니다. 오늘은 제가 눈에 딱히 들어오는 게 없어서 안 보내드렸고, 제가 내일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4라고 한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급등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칠리즈 시작하겠습니다. 네, 무료 카톡방 초대드리겠습니다. 지금 카톡방 들어오시면 40%대 수익, 50%대 수익 이렇게 굉장히 수익이 잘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포기할 필요도 없고, 일단 이제는 돈을 제대로 벌어야 되는 시기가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돈 벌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70%대 수익 그리고 80%대 수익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연준이라고 검색을 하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속도 조절 관련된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연준에서 금리를 굉장히 많이 올려서 지금 전 세계 경제 곳곳에서 경고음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준에서 이제 속도 조절 얘기가 내부적으로도 나오기 시작을 했고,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고용지표가 조금 안 좋아졌고 물가 역시 조금 내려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물가가 정점을 지났다, 이제 물가가 잡히기 시작한다, 이런 시그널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속도 조절 얘기가 나오고 있고, 금리를 조금이라도 덜 올리게 된다면 코인 시장에 호재가 될 거고요. 지금 연준에서 얘기하는 금리 상단은 5% 정도예요. 이제 1% 정도 남았습니다. 요거를 어떻게 올리느냐가 관건인데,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이제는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시장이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칠리즈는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다시 300원 회복을 했어요. 그죠? 300원 회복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 가격인 300원 위에서 놀고 있다라는 건 일단 고무적인 일입니다. 카타르 월드컵 이제 개최까지 며칠 안 남았어요. 분명히 더 올라갈 수 있고 칠리즈는 올라갈 조건을 갖췄습니다. 근데 여기 이평선들이 너무 촘촘하게 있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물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그물 찍고 올라만 가면 칠리즈는 추가 상승이 가능하고, 사실 FTX 사태만 없었으면 지금 이미 400원 넘어가서 어쩌면 500원 정도까지 갔을 수도 있는데, 요거 두 개 때문에 지금 이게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상황인데, 확실한 건 지금 바닥에서 제일 많이 올라왔고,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힘이 좋아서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나오는 이 음봉이 중간에 상승하는 가운데 이렇게 끼는 음봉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밀릴 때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마음 편하게 수익을 많이 보실 거고, 칠리즈는 원래 흐름이 사실 좋았어요. 그죠? 근데 요거 두 개 이런 거는 칠리즈 개별 이슈가 아니라 시장 이슈라는 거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 요런 거는 어떻게든 회복이 된다. 여러분들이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장 악재는 단기성으로 끝나고 분명히 회복될 수밖에 없어요. 그 시장 환경들도 지금 현재 이렇게 올라갈 분위기가 점점 잡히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게 고민하실 필요 없고 어떻게든 수익을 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봉을 보더라도 결국 장기 이평선이 이렇게 터치를 한 상황이라서 오히려 올라갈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 라인에 미세하게 막히죠. 딱 지금 가격이에요. 지금 가격만 뚫고 올라간다면 이제부터는 거침없이 올라갈 수가 있고, 현재 이런 흐름이에요. 그죠? 여기에서는 지금 쌍바닥을 만들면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한 거 여러분들도 느끼실 거고 매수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많이 보실 겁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카톡방 들어오시면 충분히 돈 많이 버실 수 있어요. 코인 투자하는 이유, 결국에 돈 벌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돈을 벌 수 있을 때 벌어야 되고 벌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은데 굳이 여러분들이 지금 포기할 필요도 없고 좌절할 필요도 없습니다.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시고 다른 분들 계시는 무료 카톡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도 요렇게 수익 보면서 멘탈 잡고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요렇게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이는 번호 4라고 이렇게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내일 급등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